두 번째는 열의 이동에 대한 어, 영상입니다. 열의 이동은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전도와 대류와 복사, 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각각 어떠한 특징들이 있는지 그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 거예요. 전도는 입자들이 움직임이 전달되는 거예요. 어떠한 입자들이 다 똑같은 상태로 있는데 한쪽에 열을 가했으면 이쪽 부분은 운동이 증가하고 온도가 상승하겠지요. 그런데 요 가운데서 무슨 일이 생길까요? 요 가운데서. 요 가운데서 생기는 일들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 거예요. 네. 이 가운데서 어떤 일이 생길까? 입자가 하나 있었겠죠. 근데 여기는 운동이 증가하는데 이 증가 때문에 여기 있는 애들은 운동이 세 개치만큼 증가할 거예요. 이렇게. 근데 그 옆에 있는 애는 이 떨림 때문에 두 개치만큼 증가할 거예요. 그 옆에 있는 애는 한 개 반치만큼 증가할 거예요. 그리고 한 개처럼 될 거예요. 즉 운동 상태가 운동이 아주 빠르고 운동이 이만큼 빠르고 운동이 이만큼 빠르니까 온도가 점점 낮아지지만 열이 이렇게 전달되는 거죠. 흔들림, 운동이 전달되는 것이 바로 운동이 전달되는 것이 전도 방법입니다. 전도 방법 다음이 알려진 게 대류 방법입니다. 대류는 뜨거운 물이, 뜨거워진 물이 혹은 뜨거워진 공기가 아래쪽으로 이동하면서 생기는 거예요. 대류 현상은 액체와 기체에서도 생기는데 어떤 현상이냐? 뜨거운 물이 위로 올라가고 차가 여기 공기랑 만나서 차가워진 물이 아래로 내려가고 하면 뜨거운 물이 위로 올라가니까 이쪽이 뜨거워지겠죠. 찬물이 내려왔는데 열을 받아서 뜨거워져서 다시 올라가겠죠. 이처럼 입자들이 직접 이동하는 열의 전달 방법이 대류입니다. 그런 다음에 전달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게 바로 복사라는 방법이에요. 복사는 열이 물질을 통하지 않고 직접 이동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더 추가를 한다면 빛과 같이라고 추가할 거예요. 빛과 같이 직접 이동한다가 무슨 뜻이냐? 빛의 형태로 이동한다는 거예요. 뜨거운 물체가 있다면 여기에서 열이 이렇게 나간다는 거예요. 직접 직진으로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나가는 열을 적외선이라고 해요. 열이 적외선 형태로만 나가는 게 아니라 가시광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열 형태로 나오고 여러 가지 빛의 형태로 나가는데 주로 열의 성질을 느낄 수 있는 빛은 적외선이라고 합니다. 우리들 주변에서 열이 어떻게 전달되는지 여기에서 보면 주전자 안에 물이 끓는 것은 대류가 되겠고요. 달걀이 프라이팬에서 달걀이 이동하는 것은 전도지요. 직접 이동하니까. 쌀이 익는 거, 이거는 이 안에 물이 끓으면서 되는 거니까 대류에 의한 것이 되겠고요. 국자가 뜨거워지는 건 전도가 되겠고요. 오븐에서는 여기 바깥쪽이 뜨거워져서 여기 열이 전달되는 거니까 복사 방법으로 열이 전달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열의 전달 방법입니다. 냉난방 기구에서 이제 효율적으로 우리가 냉난방 기구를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것은 열의 전달 방법 중에서 주로 대류에 의한 방법을 살펴볼 거예요. 요즘에 우리 학교도 그렇고 이렇게 위쪽에 냉난방 기구, 겸용기구가 있는데 난방을 할 때 발이 시리다라고 하는 이유는 따뜻한 공기가 이렇게 가고 아래쪽으로 잘 안 내려가겠죠. 예, 왜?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는 형태가 있으니까 아무리 세게 내려보내도 여기까지 잘 못 가는 거죠. 공기 전체가 따뜻해져서 그제서야 따뜻해지니까. 그런데 냉방, 차가운 바람은 아래로 바로 내려가죠. 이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들이 살펴보듯이 냉방기가 위쪽에 있으면, 냉방기가 위쪽에 있으면 찬바람은 아래로 갈 것이고요. 차가워진 공기가 아래로 왔는데 공기가 따뜻해지겠죠. 그러면 위로 올라가죠. 이렇게 되는 것이 대류입니다. 난방기가 아래쪽에 있다면 차가운 공기는, 따뜻해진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차가워져서 아래로 내려가서 되는 대류 방법으로 예, 열이 이동하겠죠. 그래서 냉방기는 위쪽에 설치, 난방기는 아래에 설치하는 것이 더 효율적인 설치 방법이 됩니다. 단열에 대해서 있는데 지금 화면에 제 타블렛의 화면이 잘 녹화가 안 되는데 단열이라는 것은 열의 전달을 차단하는 거예요. 그러면 열이 전달되는 방법을 찾아내야 되겠죠? 그래서 단열 벽지, 외부의 열침입을 막을 수 있고 스티로폼은 오랫동안 유지가 되고 아이스크림은 단열 봉지는 잘 녹지 않는데 이거 같은 경우 은박지거든요. 그럼 외부에서 빛이 올 때 반사가 되겠죠. 복사되는 것을 단열시킬 수가 있고요. 스티로폼 박스는 외부 열이 전달될 때 전도가 잘 일어나지 않겠죠.
전도가 잘 일어나지 않겠죠. 그래서 어, 단열이 되는 겁니다. 화면을 다시 볼게요. 전도가 스티로폼 박스에서는 전도가 잘 안 되겠죠. 단열 복지는 열이 안, 안, 전, 전도가 안 되는데 먼저 전도를 막고 다음에 이 안에 공기가 없으니까 대류가 되는 것도 막을 수가 있겠죠. 이처럼 열의 전달 방법은 세 가지가 있고 다음에 냉방기와 난방기는 적절한 위치가 존재하며 단열 방법도 여러분들이 공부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